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통합과학비 사 주차 사 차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엔 지난 시간에 어, 지구 시스템을 구성하는 권역들에 대해서 간단히 봤었고요. 요 지구 시스템이라는 용어 자체가 상호작용을 포함하고 있다고 그랬었죠. 그래서 그 상호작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프린트 있죠? 사 다시 일. 자, 프린트를 보게 되면 지구 시스템의 상호작용에서 지구 시스템의 구성 요소는 상호작용을 통해 끊임없이 빈칸이 있죠. 자, 물질과 에너지 교환이 일어나며 균형을 이루고 있다는 거죠. 어느 한 권역에 변화가 생기면 그 변화는 다른 권역에 영향을 준다. 그래서 지구 시스템의 구성 요소들은 뭐에 기여한다고 볼 수 있냐? 생명 유지에 기여를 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 여러분들 프린트에 있는 그림인데요. 여기 보면 외권은 빠져 있지만 지권, 기권, 수권, 생물권에 이 화살표 있는데 화살표가 이제 양방향 있죠? 양방향 이제 상호작용을 의미하는 거예요. 상호작용. 자, 상호작용, 지권과 기권의 상호, 상호작용은 뭐 화산가스가 방출되거나, 이 화산가스는 어디에 있던 거죠? 지구 내부에 있던 거죠. 지권에 있는. 그게 이제 어디로 빠져나가요? 가스니까 대기권 빠져겠죠. 그래서 지권과 기권의 상호작용. 황사도 마찬가지로 어, 대기권의 변화가 생기는 거니까 황사도 여기에 포함이 되고요. 그 다음에 기권과 생물권의 상호작용은 어떤 것들이 있냐? 매우 중요하죠. 광합성과 호흡. 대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통해서 생물체, 어, 생물들이 이제 에너지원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어, 포도당을 만들어내죠. 다음에 다시 생물들은 이제 살아가기 위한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포도당을 분해하게 되는데 그때 뭐가 필요하냐? 어, 대, 이제 대기에 있는 산소를 필요로 하죠. 그래서 기권과 생물권의 대표적인 상호작용으로는 뭐 광합성과 호흡이 있을 거고요. 빈칸이었죠. 그 다음에 수권과 기권의 상호작용으로는 태풍, 태풍의 발생, 그 다음에 엘니뇨랑 라니냐 이런 것들이 있게 된다. 엘니뇨랑 라니냐는 뭐 뒤에서 다시 이야, 더 이야기를 할 거고요. 태풍 같은 경우는 어디서 만들어지죠? 태풍은 우리나라가 아니라 저위도에서 만들어지죠. 보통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태풍은 어, 한 저기 인도차이나 동쪽 이쪽 뭐 북위 한 오 도에서 십 도 사이, 뭐 요즘은 십오 도 이렇게도 발생을 하지만 저위도 해역에서, 열대 해역에서 만들어지게 됐고요. 이것들은 이제 바다에서 대기의 변화를 생기니까 수권과 기권의 뭐 상호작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 지권과 수권의 상호작용은 지진해일, 지진에 의해서, 다음에 뭐 침식작용 이런 것들은 지권과 수권의 상호작용이다 볼 수 있고요. 생물권과 지권의 상호작용은 화석연료의 생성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뭐 그 외에도 더 많이 있겠지만, 다음에 외권과 기권은 오로라 이렇게 찾아놨는데요. 근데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게, 이게 보게 되면 그림에서 각 권역의 상호작용을 나타냈지만 이게 태양에너지 있죠. 자, 여러 가지 자연현상을 상호작용으로 구분할 때 에너지원인 태양복사 에너지를 고려하는지에 따라 외권과의 상호작용이 추가될 수가 있다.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즉 거의 태양에너지가 거의 뭐 끼어들지 않는 게 몇 가지는 없어요. 태양에너지 다 끼게 되는데 그걸 제외하고 하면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구 시스템의 상호작용과 다양한 자연현상 프린트 이어서 볼게요. 자, 구름의 발생. 자, 구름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죠? 구름은 이 그림 뭐 약간 조금 화질이 좀 떨어지는데 지표의 물이 수증기로 증발을 했죠. 근데 왜 증발을 하죠? 에너지 이동이죠. 자, 그 에너지 이동은 사실 태양복사 에너지죠. 태양복사 에너지에서 증발을 했어요. 증발을 하게 되면 가, 어, 수증기가 되겠죠. 수증기가 이제 태양복사 에너지에서 가열이 되면 점점 부피가 팽창하고 온도가 올라가니까 팽창하고, 부피가 팽창하면 밀도가 감소하죠. 그래서 위로 올라가겠죠. 올라가면서 단열 팽창하게 된다. 단열 팽창은 뭐냐면 열 출입이 없이 온도가 하강하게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어, 부피가 증가했기 때문에. 뭐 이제 여러분들이 뒤에서 배우게 될 열역학 일 법칙과 관련이 있게 되는데, 단열 팽창을 하게 돼서 온도가 하강하게 되죠. 온도가 점점 떨어지면 어디까지 떨어지게 되냐? 뭐 이슬점 들어봤을 거예요. 이슬점. 이슬점은 뭐냐면 말 그대로 물방울, 이슬이 생기는 온도를 이슬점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 먼저 외권, 수권, 기권의 상호작용. 외권은 이제 태양복사 에너지가 되겠죠. 외권, 수권, 기권의 상호작용으로 인해서 태양 복사 에너지를 받아서 지표의 물이 수권이 되겠죠. 대기 중으로 증발하여 수증기가 된다. 이건 기권에 해당된다. 빈칸에 지구에 뭐가 입사하여 태양 복사 에너지가 입사하여 하면 지표의 물은 증발하여 수증기가 되고, 수증기를 포함한 공기덩어리가 지표에서 가열되거나 산을 향해 바람이 불어 위로 올라가게 되면 단열 팽창하게 되는 과정을 나타낸 거예요. 공기덩어리 부피가 커져 단열 팽창하면서 온도가 낮아진다. 상승하는 공기덩어리 온도가 점차 낮아져서 이슬점 이하로 내려가게 되면 수증기가 물방울로 응결하게 된다. 이렇게 응결한 물방울이 모여서, 어, 모여 높이 있는 것을 우리는 구름이다 이렇게 불러주죠. 자, 다음에 이제 물의 순환. 아까 어, 앞에서 한 것처럼 지구의 상호작용은 물질과 에너지의 순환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물의 순환. 자, 물의 순환. 지구 시스템의 각 권에서 뭐가 순환하는 대표적인 예가 되냐? 물질과 에너지가 순환하는 대표적인 예이다. 자, 먼저 증발을 했어요. 그럼 이제 수증기가 됐겠죠. 대기 중에 수증기가 됐죠. 대기 중에 물 수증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게 강수를 통해서 다시 어디로 가냐면 수권으로 가는 거죠. 기권에서 수권으로. 물론 이제 태양 복사 에너지에서 외권도 포함이 되겠죠. 강수가 됐죠. 그래서 토양에 흡수된 물이 강으로 흐르면서 풍화 침식을 일으킨다. 깎아내리니까 그러면서 지형 변화가 생기고요. 바다와 강, 호수의 물이 태양 복사 에너지를 흡수하여 수증기로 증발하게 되는 것들. 그 다음에 수증기가 응결하여 구름이 돼서 다시 강수 현상으로 눈과 비가 내리게 되고요. 수권의 물이 생물체에 흡수가 돼서 다시 식물 같은 경우 잎에서 증산작용으로 대기로 방출하는 경우, 이 과정이 뭐 대략적인 물의 순환을 나타내는데요. 이 물의 순환을 통해서 물질과 에너지의 순환이 나타나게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물의 순환 과정에서 나타나는 대표적인 자연현상인데요. 어, 강원도 영월하고 그다음에 뭐 석회동굴 나와 있죠. 자, 지표가 풍화 침식되는 과정, 석회동굴의 생성 과정을 조사하여 지구 시스템의 상호작용을 설명해보자. 자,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가 빗물에 녹으면 산성을 띠게 되고, 다음에 탄산칼슘으로 이루어진 석회암을 녹이게 된다. 석회암으로 이루어진 지형에서는 이런 과정으로 석회 동굴이 만들어지는데, 이는 기권, 수권, 지권의 상호작용으로 설명할 수 있다. 자, 먼저 기권은 뭐라고 말할 수 있냐면요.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가 녹았죠. 그 다음에 수증기에, 그게 비로 내리죠. 수권으로 물을 흐르겠죠. 그러다가 이제 석회암 지대를 녹이죠. 그러면서 지권, 석회암 지대를 어, 녹여버렸죠. 그래서 기권, 수권, 지권의 상호작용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 강원도 영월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물이 흐르게 되는 거죠. 흘러가는 거죠. 이것도 이제 수권과 기권과 지권의 뭐 상호작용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다음에 기상현상과 순환. 자, 요거는 삼 페이지 프린트 삼 페이지 가장 아래쪽인데요. 자, 비, 눈, 태풍 등의 기상, 기상현상이 발생하는 과정에서 에너지와 물질이 어떻게 순환하는가에 대한 질문이, 아, 그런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기상현상이 발생하는 과정에서 에너지는 어디로 이동을 하냐면요. 외권에서, 외권은 먼저 태양복사 에너지니까 외권에서 수권, 그 다음에 기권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 물질은 수권에서 기권, 다시 수권으로 이동을 하게 된다. 지표의 물이 뭐를 흡수하여 증발하려면 태양복사 에너지죠. 태양복사 에너지를 흡수하여 증발한 후 대기 중에서 다시 응결하면서, 자, 응결하면 어, 기체에서 액체 상태로 변하는 거죠. 그러면 에너지를, 액화열을 방출하겠죠. 그래서 에너지를 방출하고 지표의 물이 증발하여 구름이 되었다가 비나 눈으로 내리면서 지표로 이동하기 때문이다. 자, 그래서 비, 눈, 태풍 등의 기상현상에서 에너지와 물질의 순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자, 이제 프린트 사 페이지 지구 시스템의 에너지원. 자, 지구 시스템의 에너지원은 크게 네 가지인데요. 사실 여러분들이 쭉 읽어보면 아시겠지만 첫 번째 빈칸이 태양복사 에너지, 두 번째가 지구 내부, 세 번째가 조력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태양복사 에너지는 지구 시스템의 에너지원의 약 구십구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대부분이 다 태양복사 에너지가 관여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구 내부 에너지 같은 경우는 어, 뭐 지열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땅속에서 이제 열이 나오죠. 뭐 많은 요인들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여기 뭐가 나왔냐? 어, 지하 내부에 있는 지각과 맨틀에 포함된 방사성 동위 원소가 붕괴하면서 열을 발생한다는 거. 그 다음에 처음에 지구가 생성될 당, 형성될 당시에 발생한 열도 지구 내부 에너지에 포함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표현을 안 해줬지만 뭐 지구 중력 수축에 의한 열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주로 이야기할 때 지구 내부, 내부 에너지 하면 가장 첫 번째로 이야기하는 게 방사성 동위원소 붕괴열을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조력 에너지가 있는데요. 조력 에너지는 이제 달과 태양이, 우리 앞에서도 한번 중력 시스템 때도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달과 태양이 지구에 미치는 그 인력 있죠? 인력에 의해서 발생하는 에너지인데요. 이걸로 인해서 이제 바닷물이 쏠리는 거죠. 태양과 달 쪽을 향해서. 그래서 밀물과 썰물이 발생하고 해수면의 높이가 변하게 되면서 어, 침식과 퇴적이 일어나게 된다. 이런 것들이 이제 해양 생태계에 영향을 미친다. 해서 세 가지 에너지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식물의 광합성 작용, 마지막이죠. 생물권과 외권, 기권의 상호작용이고, 시, 식물이 태양에너지, 이산화탄소 이렇게 이동, 상호작용을 한다. 자, 에너지 이동을 보게 되면요. 광합성으로 식물은 태양에너지를 어, 화합물의 형태로 저장을 한다. 포도당을 말하는 거죠. 화합물의 형태로 저장을 하게 된다. 그 다음에 지구의 생명체는 식물이 저장한 에너지에 의존하여 살아간다. 뭐 알고 있는 내용이고요. 다음에 물질의 이동을 보게 되면 기권의 이산화탄소가 생물권의 식물의 포도당이 되겠죠. 그렇죠? 생물권의 포도당, 뭐 화합물로 식물로 이동을 하게 된다. 그래서 생물권의 식물이 만들어낸 산소가 기권으로 이동하게 된다. 이렇게 마지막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치면서 자, 여러 가지 뭐 에너지 순환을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사실 주변에서 보게 되면 매우 많은 에너지 순환 과정이 있게 되거든요. 본인들이 원하는 관심 있는 부분으로 에너지 순환 과정을 탐구 활동을 하시고 이 내용을 간단하게 리로스쿨에 어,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두 고생 많았습니다.